자, 이의 엑스승은 삼십이 분의 이다. 지수 방정식 이제 푸는 거네, 그렇죠? 어, 너무 쉽다, 그렇죠? 삼십이는 뭐죠? 이의 마이너스 오 승. 자, 이 같아요, 안 같아요? 같네요. x는 마이너스 오. 끝. 이 번 이십칠분의 일의 x는 구의 x의 마이너스 오다. 자, 이십칠은 이십칠분의 일은 뭐죠? 사의 마이너스 세제곱. 근데 x가 밖에 붙었네, 그렇죠? 구는 뭐죠? 삼의 제곱. x 마이너스 오. 이렇게 붙었다, 그렇죠? 삼의 뭐야? 곱하면 뭐야? 마이너스 삼 엑스. 삼의 뭐야? 곱하면 뭐야? 이 엑스 마이너스 십. 삼, 삼 똑같네요. 그럼 밑이 똑같으면 이하고 이 똑같으면 됩니다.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십. 그렇죠? 넘겨주면 오 엑스. 이쪽으로 넘어가면 십. x는 이. 너무 쉽다, 그렇죠? 어, 너무 쉽다, 그렇죠? 네, 혼자 이불로 지금 세뇌하고 있나요? 쉽다고. 실제로는 어려운 문제인데 쉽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. 자, 삼 엑스가 팔십일 되려면 팔십이는 삼의 네 제곱이다, 그렇죠? x는 얼마? 사. 사의 x 플러스 이는 팔의 x 마이너스 이. 사를 봤을 때 이의 제곱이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, 팔을 봤을 때 이의 세제곱이라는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러면은 이에 곱하면 뭐가 됩니까? 이 엑스 플러스 사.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육. 이 같네, 그쵸? 그러니까 답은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. 여기만 같으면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너무나 쉽잖아요. 이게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? x 넘으면 뭐가 됩니까? 십. 그냥 구해주면 되죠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볼까요? 자, 삼 번. 자, 십육분의 일의 x 플러스 이는 육십사분의 육십사분의인가요? 육십사분의 일의 x. 십육분의 일은 뭐죠? 이의 마이너스 네 제곱 x 플러스 이. 육십사는요, 이의 마이너스 육 승의 x. 두 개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은 이의 마이너스 육 엑스. 그러면 똑같다, 그쵸? 얘만 같으면 되네, 그쵸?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육 엑스. 그 넘겨주면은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는 팔. 이 엑스는 얼마? 팔. x는 사. 그쵸? 자, 그러면 이제 또 사 번. 이십오에 삼 마이너스 x는 백이십오분의 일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그러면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다, 그쵸? 삼 마이너스 x는 백이십오분의 일은 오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다, 그쵸? 이 엑스 마이너스 삼. 그러면은 오에 곱하면 뭐가 됩니까? 육 엑스 마이너스, 아, 육, 오의 육 마이너스 이엑스는 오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삼, 삼은 구. 오 같네, 그쵸? 그러니까 여기만 같으면 되네. 육 마이너스 이엑스는 얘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. 넘겨주니까 사 엑스. 넘겨주니까 삼. x는 사분의 삼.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풀었죠. 구십 번까지 한번 같이 가보죠. 구십 번까지. 자, 일 번. 자, 사 엑스는 팔의 엑스 마이너스 이. 자, 사는 뭐죠? 지수 부등식입니다. 그렇죠? 사는 이의 제곱이고 x고, 팔은 이의 세제곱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. 그렇죠? 자, 그러면은 이의 이 엑스, 이의 삼 엑스 마이너스 육. 자, 이가 일보다 뭐 합니까? 크다, 그쵸? 그러므로 이 전체 크기가 더 크잖아요. 얘가. 얘가 더 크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 쫓겨인 지수 부분에도 뭐 해야 된다? 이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따라가면 됩니다. 알겠나요? 넘겨주면 x, 넘겨주면 육, x는 육보다 크다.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은 어, 뭐 오분의 일 그대로 살리고 가볼까요? 그러면 자, x 이 되고 맞죠? 이거 이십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이 뭡니까? 제곱이죠. 근데 바깥에 x도 있어 없어요? 있죠. 그러니까 오분의 일에 x 플러스 이, 오분의 일에 곱하면 이 엑스. 자, 오분의 일 자체가 영과 일 사이 숫자니까는 이 전체가 얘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얘네들은 반대로 가야 되겠네. 그쵸? 이렇게 반대로, 그쵸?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여기까지 합시다.